안녕하세요. 오늘은 광주광역시 계림 삼 차 두산위브 임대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위치는 광주광역시 동구 계림동에 들어설 예정이고요. 광주 계림 칠 구역 임대주택 사업으로 이사 걱정 없는 좋은 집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세하게 알아보시죠. 뛰어난 교통여건도 광주 계림 삼 차 두산위브의 장점입니다. 필문대로를 이용해 광주 전역으로 이동이 편리하고 동광주 아이씨를 이용한 호남고속도로 및 각화 아이씨를 통한 제이순환로 이용이 편리해요. 여기에 광주 지하철 일 호선 금남노사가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어 대중교통망 또한 우수한 사통팔달 교통여건을 갖췄습니다. 단지 인근에 국립아시아문화전당과 광주예술의 거리 등 풍부한 문화시설이 있으며 단지 바로 옆에 총 길이 사 점 삼 킬로미터 푸른길 공원 산책로가 인접해 있어요. 교육여건도 우수합니다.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계림초, 교대부설초, 충장중, 동신중, 광주고, 전남여고, 광주교대, 전남대, 조선대학교 등 명문학군이 밀집되어 있으며 산수도서관이 인근에 있어 우수한 교육 환경을 자랑해요. 광주교대, 조선대, 전남대, 동강대 등도 주변에 있어요. 인근 일 킬로미터 내에 롯데백화점, 홈플러스, 이마트와 함께 광주 최대 도심 상권인 충장로가 가깝고 전남대병원, 조선대병원 등 대규모 의료시설이 인접해 있어요. 단지 내에는 아이들을 위한 테마형 놀이공간이 네 개소가 조성되며 또한 배드민턴장 및 다양한 체력단련 시설을 갖춘 주민운동시설과 커뮤니티 공간을 제공합니다. 또한 단지 내 약 삼백 미터 광주 계림 칠 구역 두산위브 삼 차 아파트가 살고 싶은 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꼭 한번 알아보세요. 주거비용 걱정 없고 이사 걱정 없는 집입니다. 지금 내 집 마련으로 걱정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체크하시고 상담받아보세요. 친절하게 설명하여 드리겠습니다.